이천이십삼 프로축구 K리그 일, 일부 시즌에서 최고의 별로 떠오른 베테랑 수비수 김영권, 삼십삼, 울산현대, 이 최우수 선수, 엠브이피로 선정되었다. 김영권은 사일 서울 송파구 롯데호텔 월드에서 개최된 이천이십삼 K리그 대상 시상식에서 총점 사십사 점 일삼 점으로 평가를 받아 제카, 포항 사십일 점 칠육 점을 근소한 차이로 따돌리며 K리그 일 엠브이피에 올랐다. 이는 이천십 년 프로 데뷔 이후 처음으로의 엠브이피 수상이다. 선정 방식은 감독 삼십 퍼센트, 주장 삼십 퍼센트, 미디어 사십 퍼센트, 투표 결과를 종합한 것이다. 이천십사 년 브라질, 이천십팔 년 러시아, 이천이십이 년 카타르 월드컵까지 삼 회 출전한 경력을 가진 김영권은 국가대표로서 백세 경기에 나서며 중앙 수비수로는 이천이십일 년 홍정호, 전북 이후 이 년 만에 K리그 엠브이피에 올랐다. 김영권은 이 시즌 서른두 경기에 출전하여 울산이 K리그 일, 이 연패를 차지하는데 핵심 역할을 했다. 패스 이천이백육십팔 개를 성공시켜 팀 내 일 위이자 K리그 일 전체에서 삼 위에 올랐으며 팀의 빌드업에서 중추 역할을 수행했습니다. 울산은 김영권을 중심으로 팀이 똘똘 뭉쳤고 지난 시월 이십구일 삼십오 라운드에서 우승을 확정지어 시즌 초반부터 선두를 달리며 역대 여섯 번째 리그 이 연패를 달성했습니다. 홍명보 감독은 이 년 연속 감독상을 수상했습니다. 홍 감독은 사십오 점 영이 점으로 이정효, 이십오 점 오이 점, 광주에프씨 감독과 김기동, 이십 점 구일 점, 포항 스틸러스 감독을 압도적인 차이로 제치며 수상하였습니다. 홍 감독은 지난 시즌에 울산 지휘봉을 잡은 후 전북에 우승을 내주며 고배를 마셨습니다. 그러나 지난 시즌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며 선수들과의 무관의 한을 푸는 데 성공한 뒤 올 시즌에는 구단 역사상 최초로 이 연패를 이끌며 K리그 사십 년 역사상 여섯 번째 리그 이 연패를 차지했습니다. 김영권은 홍 감독의 중요한 선수 중 한 명으로 그들은 함께 이천십이 년 런던 올림픽에서 출전해 남자 축구 동메달을 획득한 경험이 있습니다. 김영권은 이천십 년 제이리그 에프씨 도쿄에서 프로 출발한 뒤 일본, 중국 등 해외 리그에서 뛰었고 이천이십일 년 홍 감독의 제의를 받아 K리그로 돌아왔습니다. 김영권은 오늘의 영광은 홍명보 감독님 덕분이다. 나를 믿어주셨다. 나 또한 감독님의 믿음에 보답하기 위해 노력했다고 전했으며 감독님은 항상 선수는 항상 잘할 순 없다고 격려해 주셨다. 덕분에 부담을 털 수 있었다며 고백했습니다. 그리고 과거는 과거일 뿐이다. 앞으로를 준비하는 선수가 되겠다. 내년에 올해보다 더 좋은 기량을 선보이겠다고 다짐했습니다.
홍 감독은 선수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면서 디펜딩 챔피언으로서 부담감이 있었지만 선수들과 함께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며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. 선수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며 웃으면서 말한 홍 감독은 팀의 성과에 대한 기쁨을 나타내며 이어지는 시즌에도 더 큰 성과를 이룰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덧붙였습니다.